할렐루야, 성경일독 할수 있다. 오늘은 4월 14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고난주간인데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11장, 12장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11장 1절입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보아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애가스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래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 사람 우리아의 아내 바세바가 아니 아니니까하니. 다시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며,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함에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햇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며 요압이 우리아를 다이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이름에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떠했는가를 묻고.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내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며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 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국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가 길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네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냐 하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되 언약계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양중에 있고 내주 요압과 내 왕의 보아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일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시하나이다 하니라. 다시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 또 여기 이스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야가 그 날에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이튿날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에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보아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아침 이되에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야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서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명렬한 싸움에 앞서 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시 보아 중백 사람이 엎드려지고 했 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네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너하여 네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러 에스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아나가 성에서 맷돌 이짝을 그 위에 던짐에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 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왕의 종햇사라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옴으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기까지 미쳤더니 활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였섬에 왕의 부하 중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햇 사람 우리 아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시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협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 내어 우니라. 그장례를 마치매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12장 1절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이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다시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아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와의 호 살아계심을 두고 맹시하노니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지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나단이 다이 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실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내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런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없애여기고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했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리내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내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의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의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지심에 심히 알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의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이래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에 우리가 그에게 말하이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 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아릴 수 있으리라.왕이 상심하시리로다 함이라.다이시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이시 때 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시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와의 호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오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됩니까 하니 이르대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온 것은 혹시 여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서 아이를 살려주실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다시 그의 아내 바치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더니 그가 아들 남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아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요압이 암몬 자손의 나발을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하며 요압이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나빠 곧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백성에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 하나이다 하니. 다이시 모든 군사를 모아 라파로 가서 그것을 쳐서 점령하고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오니 그 중량이 금한 달란트라 다이시 자기의 머리에 쓰니라. 다이시 또그 성읍에서 노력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썰레질과 철도 끼질과 벽돌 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아니라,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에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올도 수고했습니다. 샬롬.